네, 안녕하세요. 진리헌터입니다. 네, 오늘은 원래 이제 텐서 시간이었는데, 우리가 이제 텐서에 관해서 우리가 이제, 간단히 이제 델타 함수 끝으로 우리가 텐서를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 시간에 했었죠. 우리가 이제 증명 위주로만 살펴봤죠. 예, 사실 이제 이 텐서와 관련돼서 이제 텐서 해석으로 굉장히 깊게 이제 들어갈 수 있지만, 사실 이제 이 정도까지만 해도 웬만하면 다 이제 수학 전공자들이 아닌 이상, 웬만하면 이 정도 내용으로 텐서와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고생하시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텐서와 관련해서 우리가 증명 위주로 했죠. 제 컨텐츠 자체가 증명 위주로 하는 건데, 예를 많이 안 들었긴 했지만, 텐서를 다뤄오면서 우리가 나중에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이제 복습을 하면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제 cylindrical coordinate랑 spherical coordinate 아니면 다른 좌표계들에 관해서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가 한번 또 나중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저번에 시간에 예고해드린 대로 고등학교 수학과 관련된 내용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고등학교 수학도 뭐 깊게 들어가면은 엄청 깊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실 뭐 해석학이라든가 뭐 이산수학, 뭐 대수학 뭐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지만 미분적분학 관련해서 확률 통계도 그렇고, 네, 사실 그렇긴 하지만 간단하게 고등학교 수학에서 나오는 것에 관한 나오는 식들에 관한 증명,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증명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수리물리 쪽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기초 미적분학이나 수리물리 쪽과 겹치는 부분은 또 이제 제가 따로 하지는 않을게요. 예, 일단 지금까지 우리가 다뤘던 내용 중에서 주로 안 겹치는 내용 위주로 우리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맨 처음 집합과 명제를 우리가 이제 보게 되죠. 고등학교 1학년 때. 요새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그랬습니다. 그 집합을 영어로 set이라고 하고 명제를 proposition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집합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표시하기도 하죠. P라는 집합이 있는데 그 P라는 집합이 A, B, C 뭐 이런 원소들로 이루어져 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원소 나열법이라고 해가지고 Element Enumeration Method라고 그러고요. 그리고 어떤 조건에 의해서 어떤 Q라는 것은 fx라는 조건을 만족하는 어떤 x다라는 것을 표시할 때 이렇게 그것이 이제 x로 이루어진 게 바로 Q라는 집합이다 했을 때, 그쵸? 이것을 바로 우리가 조건 제시법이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는 거죠. 그리고 이런 기호는 x가 a라는 집합의 원소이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기호죠. 그쵸? 그쵸? 원소가 뭐였지? 집합이 되고, 그쵸? 네. 그런 거죠. 그 원소가 하나도 없는 집합 우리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null 또는 우리가 공집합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합니다. 네.
그 X가 A의 원소일 때 X가 또 B의 원소이면 A는 B의 부분집합이다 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그쵸? 그쵸? 그럼 이거 어떻게 표시하냐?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A는 B에 속한다. 그쵸? 그쵸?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시합니다. 예, 포함하는 것이 이런 기호에 뚫린 쪽으로 오게끔 이렇게 씁니다. 그리고 A가 A1, A2, AN이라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 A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우리가 어떻게 정할 수 있냐? 바로 여기 이 n개에서 우리가 R개를 뽑을 수가 있겠죠. 그쵸? 그 R개는 우리가 하나도 없을 수도 있고, 그쵸? 그리고 n개까지 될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combination을 합한 게 되겠습니다. 이런 combination의 R이 제로에서 n까지 sum을 하는데 바로 n하고 r을 조합한 것을 sum을 한 것은 바로 2의 n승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집합의 원소가 n개 있을 때는 그 집합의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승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걸 만족할 때 A가 B의 부분 집합이고 또 B가 A의 부분 집합일 때 동시에 서로 부분 집합일 때 그때는 A하고 B가 서로 같다. A가 B랑 같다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A가 B의 부분 집합이지만 자, A가 B의 부분 집합이지만 A하고 B는 같지가 않습니다. 그쵸? 그쵸? 이럴 경우에 A는 B의 진 부분 집합이다 라고 우리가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A가 n개의 원소가 있을 때 그 부분 집합이 2의 n승계라고 했는데, 그쵸? 2의 n승계라고 했는데 이 A의 진 부분 집합의 개수, 이 proper subset, 이 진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승계에서 한 개를 뺀 게 되겠죠. 왜냐면 저 자기 n개가 모두 있는 경우로, n개의 원소가 모두 있는 경우로 우리가 빼야 되니까, 그쵸? 2의 n승 마이너스 진 부분 집합의 개수는 2의 n승 마이너스 1이 된다. 사실입니다. 그쵸? 좋아요. 우리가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우리가 x가 a에 속하고 또 x가 a에 속하거나 또는 x가 b에 속할 때, a 또는 b에 속할 때 그런 x로 이루어진 집합 우리가 이렇게 표시합니다. A하고 b의 합집합이다 라고 하고 그 영어로는 union이라고 하고요. A하고 b의 합집합이다 우리가 이렇게 표시합니다. 자, 여러분들 다 알고 있을, 보통에 다 거의 다 지금 들으신 분들이 한 번씩 받고 또 알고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모르시면 분들 지금 제 설명을 듣고 아시면 되는 거고요. A와 B의 교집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intersection이라고 부르는데 X가 A에도 속하고 B에도 속할 때, X가 A에 속하고 B에도 속할 때, 그때는 우리가 이 X로 이루어진 집합은 우리가 바로 A하고 B의 교집합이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시를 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고요. 우리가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떤 원소가 A에는 속하는데 B에는 속하지 않을 경우, 그쵸? 그런 원소로 이루어진 집합을 우리가 차집합이라고 하고, 영어로는 단순히 difference라고 합니다. 이것은 바로 A에서 B를 뺀 거, 빼기 기호로 이렇게 표시합니다. 그쵸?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더 다룰 것은 우리가 여집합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은 U라는 것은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U라는 것은 우리가 전체 집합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체 집합이라는 것은 어떤 집합을 포함하고 있는 게 되겠죠. 어떤 집합이 몇 개가 모여서 그 전체 집합을 이룬다고 할 때, 그때 A가 어떤 U라는 집합에 속하고요. 그쵸? 그리고 X라는 원소도 U라는 집합의 원소입니다. 그쵸? 그러나 이 X라는 원소는 A라는 집합의 원소는 아닐 경우 우리가 그것을 A의 여집합이다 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그쵸? 예. 그러니까 X가 A는 U의 부분 집합이고, 그리고 X는 U의 원소입니다. 근데 X가 A의 원소가 아닐 때 그런 X로 이루어진 집합을 우리가 A의 여집합이다. 영어로는 complementary set이다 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단순히 집합과 명제에 관한 정의, 집합과 어떻게 표시하는지, 그리고 부분집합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집합의 정의와 관련된 내용으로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집합의 성질에 관해서 우리가 이제 벤 다이어그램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